안녕하세요. 여기는 기장군 칠암마을 등대입니다. 여기 보러 온 데는 야구등대, 갈매기 등대, 붕장어 등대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. 자, 저쪽에 등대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뒤로 보이는 것이 야구 등대, 그리고 갈매기 등대, 그리고 붕장어 등대입니다. 한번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 오는 선착장 그 밑에 물고기들이 엄청 많습니다. 원래는 여기 오려고 했는 건 아닌데 보시다시피 저 등대 밑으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어딘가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뒤로 이렇게 오늘은 발전소 같은 게 있네요. 저 멀리 발전소 같은, 저게 뭐지? 저 밑에 발전소 같은 게 있네요. 저게 뭐지? 자, 도착했습니다. 앞에 보이시는 곳이 칠암마을 야구등대 글러브, 야구공, 야구 배트가 있고요. 빨간색이 갈매기 등대입니다. 그리고 저 멀리 노란색이 붕장어 등대이고요. 지금까지 칠암마을 등대 삼형제입니다. 감사합니다.